미역은 산모의 출산 후 상처 회복과 모유 분비를 도와주고 피를 맑게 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현대에도 보고되고 있는데요. 이외에도 미역 효능은 피부, 다이어트, 혈관 건강, 변비, 탈모, 암 예방, 당뇨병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미역은 해독작용에 효능이 좋다고 합니다. 미역의 풍부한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는데요. 또한 미역의 끈끈한 점액 성분에 들어있는 알긴산 성분과 다당류도 체내 독소, 노폐물, 중금속, 미세먼지 등을 흡착하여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효과가 뛰어나다고 합니다. 미역은 미네랄이 풍부하고 지방과 칼로리가 낮아서 다이어트 식품으로 아주 좋다고 하는데요. 식이섬유도 풍부하여 포만감을 주며 독소 배출 효과도 뛰어나서 미역은 디톡스 다이어트 효과도 좋다고 합니다. 미역은 피를 맑게 해준다는 효능이 잘 알려져 있는데요. 미역은 혈관 내 중성지방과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미역의 히스타민 성분은 혈압을 낮추고 혈관 투과성을 높여주어 고혈압과 동맥경화 등 각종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미역의 풍부한 섬유질은 장 운동을 촉진하여 변비 증상 개선에 효과가 있는데요. 또한 미역은 헬리코박터 파이로리균을 억제하여 위염, 위궤양, 십이지장궤양, 위암, 직장암 등의 예방에도 효과가 뛰어나다고 합니다. 미역의 풍부한 칼슘과 마그네슘 성분 덕분인데요. 이는 뼈를 형성하고 골밀도 감소를 억제해줍니다. 그래서 미역은 성장기 아이들의 골격 형성과 노년층의 골다공증 예방에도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미역과 같은 해조류는 탈모에 좋다고 잘 알려져 있는데요. 바로 요오드와 칼슘 및 철분 성분 덕분입니다. 이는 모발의 구성을 도와주며 두피의 혈액순환을 도와주어 탈모 증상 완화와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미역의 베타카로틴 등 강력한 항산화 성분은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노화를 억제하여 암세포를 억제해주는 효능과 함께 미역의 푸코이단, 후코이단 성분도 암세포의 자살을 유도하여 암치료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미역의 섬유질은 당분의 흡수를 늦추어 혈당 상승을 억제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다시마, 미역 효능과 당뇨병의 관련성에 대한 연구도 있는데요. 미역을 꾸준히 섭취한 실험군은 당뇨병 발생이 십 퍼센트 이상 낮아졌다는 연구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미역의 풍부한 항산화 성분은 피부 노화를 억제해주는데요. 특히 미역 추출물에 대한 연구에서는 미역이 자외선에 의한 피부 손상과 염증, 착색, 노화 등의 효과가 있으며 피부암을 예방해주는 효능도 있다는 연구 결과를 보고하였습니다.